할렐루야. 오늘도 수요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수요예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기쁨과 감사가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있고 또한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날을 볼 수 없다고 좌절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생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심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어하고 주저앉기도 합니다. 고난과 시련이 우리의 삶에도 닥쳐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닥쳐왔을 때 우리가 정말 기쁨과 감사로 그리고 믿음으로 이겨내면 정말 좋겠는데 때로는 그 두려움 앞에 우리도 바들바들 떨며 주저앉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이 이제 커지다 커지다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 신앙조차 무너져 내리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고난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신 주님이 사라지신 그날, 보이지 않는 그 순간, 믿어지지 않는 그 순간에 사람은 무너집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를 자신이 지는 것 마냥 세상 모든 고난 내가 지고 있어요라는 그러한 삶을 그리고 그러한 기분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가끔 가다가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도 그런 고난과 시련 속에 놓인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이 제자들이 지금 어떠한 상황일까요? 우선 오병이어 기적이 끝난 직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배에 태워서 보내십니다. 그렇게 배가 얼마나 갔을까요? 이제 밤이 깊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밤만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람도 오고 바람이 오니까 파도도 같이 오게 됩니다. 마태복음 14장 24절 말씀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아멘. 물결로 인한 고난이 시작됩니다. 이 고난의 말씀 속에서 함께 신앙의 원리를 찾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제자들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물 가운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과거에도 이랬던 적이 한번 있는 것 같아요. 마태복음 8장에서 바람과 파도로 인해서 이제 바다가 요동쳤고 배가 요동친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에도 배 위에서 두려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벌벌 떨고 있던 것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모든 상황을 해결하셨죠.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그때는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던 그 예수님이 계셨지만 지금 이 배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처럼 우리를 지켜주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았는데 이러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하고 그리고 어려워했을까요? 그런데 그런 정말 어떻게 해야 하지? 우리 스승님이 없어서 이걸 해결할 수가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 더더욱 두려워하고 있을 그런 상황 속에 또 하나 이해하지 못할 일이 벌어집니다. 바람과 파도가 정신없게 불고 있는데 그 바람과 파도 사이로 사람 한 명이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상상해 볼까요? 파도가 철렁철렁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파도 치는 물결 위에서 흰 옷을 입고 그 길게 늘어진 이스라엘의 그 전통 복장을 입고 사람 한 명이 걸어옵니다. 공포 영화가 따로 없겠죠. 날씨는 밤, 시간은 밤이겠다. 파도와 물결도 치겠다. 사람이 그 위로 걸어온다. 정신 차리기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수군거립니다. 귀신이다. 인간적으로 오늘 제자들이 보이는 이 모습이 참 이해가 갑니다. 누구라도 저런 상황에 놓여 있더라면 힘들어하고 또 무서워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짐작할 법한데 우리 주님께서는 더욱더 이 제자들의 마음을 잘 아실 테지요. 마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예수님께서 즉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겠죠. 과거에도 이런 위기에서 구해 주셨으니 이번에도 예수님만 계시면, 우리 예수님만 계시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의 반응을 보면 알겠지만 이들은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전히 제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들의 선생, 자신들의 스승인 것은 분명하지만 지금까지 그토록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고 그토록 많이 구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위급한 상황에서 떠오르는 제1순위가 아닙니다. 여전히 여전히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자기 자신인 것을 아시고 당신께서 필요하신 것을 아시고 제때에 그 자리에 도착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분이십니다. 제자들이 찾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주여 우리를 구하소서라고 찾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지금 무엇이 필요합니까? 사람의 인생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모두가 십자가 대속의 은혜 그리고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것을 먼저 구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그것을 먼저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찾아오셔서 먼저 만나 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면은 제자들이라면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리면 그 자리에서 기도했어야죠. 그 상황을 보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다고 해서 파도가 멈추고 바람이 멈추나요? 바람과 파도를 다스리시는 것을 보고도 무려 방금 전에 이 배 타고 이만큼 건너오기 이전에 밟고 있었던 그 땅 위에서 이루어졌던 사건이 무려 오병이어입니다. 그 사건을 두 눈으로 보고 만 24시간이 채 지나지도 않았을 터인데 지금 제자들은 전혀 예수님을 기억도 예수님을 찾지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문제의 해결은 오직 주님만이 가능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문제를 주신 분도 허락하신 분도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주셨으니 그 해결 또한 주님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더욱 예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무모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아멘. 다른 제자들, 아니 보통 사람이라면은 어떻게 있었을까요? 얌전히 있었겠죠. 배가 엄청 커다란 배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 조그마한 배는 파도가 치면은 휘청휘청 흔들리고 조금 바람이 심하게 불면 넘어갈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이 예수님 제자들, 특히나 어부가 다수가 분포되어 있는 제자들이었더라면은 이런 상황 속에선 가만히 있는 것이 상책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다릅니다. 그가 뭐라고 합니까? 만일 주님이시거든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과거 비슷한 위기에서 구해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셨음을 베드로가 기억을 했었는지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해주실 것을 그렇게 믿었는지 베드로는 만일 주님이시거든 주여 오라 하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하십니까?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그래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의 요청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는 주님의 이 오라라는 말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물 위를 걸어본 적이 있던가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 위를 걷는 방법을 설명해 주시지 않습니다. 사실 베드로도 조금 질문 순서가, 요청의 순서가 잘못되었죠. 상식적이면은 주님 그 물 위를 어떻게 걸어요? 아, 왼다리를 디디고 그 발이 빠지기 전에 오른다리를 디디면 돼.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설명해주고, 자 그러니까 뭐 와봐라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인데, 이것이 상식적인데 그 방법은 묻지도 않고 물 위를 걷는 방법도 모르는 사람이 지금 주님 내게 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 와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물 위를 걸어가려고 하죠. 물 위를 걷는 것, 이것은 인간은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그렇다면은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그곳에 있는 모든 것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만유의 주님이시라면은 주님께서 명령하시면 나도 걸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가 오라 하소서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적당히 어정쩡하게 애매하게 믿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이렇게 확실하게 믿어서 나는 이해가 안 가고 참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오히려 알고 있는 그러한 상황일지라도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것이 주님의 명령이라면 그대로 따르리라 생각하는 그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을 가졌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마태복음 14장 29절 말씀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아멘. 베드로가, 인간 베드로가 물 위를 걷습니다. 우리에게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철저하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물에서 건져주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몇 발자국이나 걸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몇 발자국을 걷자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바람이 붑니다. 사실 바람은 계속 불고 있었죠. 근데 이제 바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람의 소리가 들리고 파도가 출렁출렁거리는 것이 보이고 자신이 지금 물 위에 서 있는 것이 보입니다. 나무로 이루어진 배는 저 뒤에 있고 주님은 요 앞에 계시고 나 혼자 물 위에 서 있어요. 그러자 그에게 있던 믿음이 온데간데 사라지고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에 지배당하기 시작하자 어떻게 됩니까? 그가 물에 빠집니다. 그가 말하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자 주님께서는 손을 뻗어 주십니다. 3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즉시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죠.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던 그 베드로를 붙잡아 올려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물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죄에서 건져주시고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수렁에서 건져주십니다. 지금 베드로가 왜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믿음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지배하기 시작해서죠. 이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내가 물에 빠져 죽지 않는다라는 그 믿음이 새롭게 필요합니다. 나는 이 물에 빠져도 이 물은 나를 죽일 수 없다라는 그 확신이 필요합니다. 내가 물에 빠질지라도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다면, 그것을 알게 된다면 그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렇기에 그를 건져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32절 말씀에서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가 배에 함께 오릅니다. 이때 베드로는 어떻게 배까지 갔을까요? 아까 전에 몇 발자국을 걸어갔습니다. 그럼 그 걸어간 만큼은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헤엄쳐서 왔을까요? 예수님께 안겨오든 업혀오든 했을까요? 본인이 본인의 두 다리로 서서 걸어왔겠죠. 옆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그분께서 자신을 보호한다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저 배까지 돌아갈 동안 파도가 아무리 치더라도 방금 전에 나를 건져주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이것은 나를 위협하지 못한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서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점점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물론 주님께서 건져주시겠죠. 그럼 우리가 보여야 하는 태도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물 위를 걸어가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 사실을 제 아무리 정말 위험한 그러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물에 빠지는 상황 속에 놓이더라도 우리 영혼은 예수님으로 인해 절대적인 보호를 받는다는 그 사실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진정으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눈앞에 예수님을 두고도 바람이 두려워서 물에 빠져가던 저 베드로와 같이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그러한 베드로일지언정 건져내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물속으로 빠지고 계시는 그러한 분이 계십니까? 주님께로 요청하십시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때제때 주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에 즉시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합니다. 22절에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에 태워서 건너편으로 보내실 때 제자들에게 휴식이 필요했을 겁니다. 5,000명을 먹이기 위해서 그렇게 돌아다녔으니 제자들도 힘들고 피곤하겠죠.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야 했기에 즉시 배에 태우십니다. 27절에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며 불안해하고 어찌할 바 모르는 그 제자들을 진정시키시고 그들 곁으로 향하십니다. 31절 말씀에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서 물에 빠져있던 그 베드로를 건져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 즉시 행동하고 계십니다. 무언가가 필요할 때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완벽한 타이밍에 즉시 일하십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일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시선이 간다는 것이죠. 주님이 아닌 바람, 물결 혹은 사람, 그러한 것에 집중될 때 위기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죄 가운데 있는 중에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십니다. 그러한 주님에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믿음의 고백을 하고 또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의 죄성이 우리를 계속해서 끄집어 당기고 계속해서 주저앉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는 여지없이 건져주신 팔을 내미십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에 바람과 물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주님께서는 그것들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게 인도하십니다. 물 위를 걷게 하시는 것이죠. 세상에 아무리 힘겹고 어려워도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한다면 아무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지금 힘겹고 바람과 물결이 삶을 힘겹게 하시는 그러한 분이 계십니까? 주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이겨내고 싶으십니까? 주님께서 오라 말씀하시기를 기도하십시오. 제 아무리 어렵고 힘겨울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이겨내게 하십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물 가운데로 물 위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여서 물 위를 걷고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 충만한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